네, 레슨 이입니다. 곧장 그냥 다시 시작했어요. Critical Thinking 봅니다. Which tips? 아, Week five의 레슨 이입니다. 영어 읽기 쓰기예요. Which tips are helpful, which are not? 어떤 팁이 도움이 됐고 팁, 어떤 팁은 도움이 안 됐나요? 이 번. Who in your family manages time well? In what way? 본인 가족 중에서 타임을, 그 시간을 잘 관리하는 사람 누구예요? 삼 번. Uh, the college wants your opinion on one new tip to add. Which would you add and why? 대학에서는 여러분들이 어, 리스트에다가 더할 팁을 하나 더 원한대요. 어떤 거 여러분들이 더 하고 싶나요? I would add this because 라고 이제 설명하면 됩니다. 질문들 읽어봤으니까 답을 한번 해보죠. Which tips are helpful, which are not? 이라고 그랬어요. Helpful 한 게 뭐였을까요? Write down, stay organized, review, plan, do important thing first, do one thing at a time, concentrate. 어, 나한테 helpful 했던 거는 write a list예요. Write it down. Write it down and do important things first. 그래서 여러분들과 지금 하는 이 강의가 사실 진즉에 많이 많이 해놨으면 됐는데 항상 미루다 보니까 늦춰져요. 근데 이거보다 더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과 강의를 만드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 고지서 납부하는 거를 돈을 내는 거예요. 어, 밀린 돈 내기, 밀린 납부서 내기. 어, 그거 먼저 다 내야 되는 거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시간 안에는 끝내면 되는 거니까요. 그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에게 time management 할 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어떤 걸까요? 이 번. Who in your family manages time well? In what way? 어, 나는 우리 가족에서는 엄마가 잘합니다. 엄마. 엄마한테 엄마 이거 이렇게 어떻게 해? 그러면 엄마는 하기 싫은 것부터 빨리 해 라고 하세요. 그게 엄마의 팁입니다. 엄마의, 엄마가 일을 빨리 끝내는 방법 중에 하나는 하기 싫은 일 먼저 빨리 한다 입니다. 나는 하기 싫은 일은 먼저 하나요? 그렇진 않아요. College wants your opinion on one new tips to add. 뭘까요?
나는 사 번을 더 하고 싶습니다. Don't try to be perfect. Don't try to be perfect. 완벽하려고 하지 말아요. 뭔가 끝내는 게 중요할 때가 있어요. 완벽하게 끝나는 게 중요할 때가 있긴 합니다. 맞아요. 장인 정신으로 해야 될 때가 있죠. 하지만 본인이 처음 시도하는 거라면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어, 처음이니까 잘해야지라고 해서 시간은 충분히 두고 몇 번이고 몇 번이고 고민해서 하는데 결국에는 해놔도 또 완벽하지 않아요. 왜냐면 처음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빨리 더 여러 번의 시도를 하는 게 낫다는 생각을 합니다. Study skill 봅시다. 어, 이거는 잠깐만요. 녹음을 하면서 타이머를 켰을까요, 내가? 녹음은 했는데 타이머는 켜져 있는지 모르겠네요. 봅시다. 안 켜져 있었어요. <clears throat> 괜찮아요. 지금 켰으니까. College once, 아, 네. 그, don't try to be perfect. 이 나는 add하고 싶어요. 다른 교재에서 나왔던 얘기인데, 어, 사진 찍는 거였나요? 그림을 그리는 거였나요? 사진 찍는 거였던 것 같은데, 그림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어, 완벽한 뭘 하나를 그리세요 라고 했을 때 완벽한 사진 한 장 찍으세요 라는 것과 완벽한 날씨를 보여주는 사진, 뭐 어, 완벽한 갈대숲을 사진을 찍으세요 라는 것과 어, 사진을 많이 찍어 오세요 최대한 이라는 것 중에서 더 좋은 작품은 사진을 가장 많이 찍어 오세요 라는 곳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음, 본인 기준에 완벽하다는 걸 찾는 것이 참 힘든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study skill 봅니다. Choosing when to study. 일 번 Discuss this question with a partner. What type of study block work well for you? I like to study blocks that are thirty minutes long, fifty minutes long. 난 삼십 분 간격, 오십 분 간격으로 공부하는 걸 좋아해. Does the type of study block choose depends you choose depend on the type of study you do? 어, 어떤 과목을 공부하냐에 따라서 그 time block이 달라지나요? When I study alone 또는 when I study with others, I like to study. 어, 난 다른 거, 다른 사람들과 공부할 때는 합이 맞으면 더 오래 공부하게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음악을 해서 리허설을 한다. 그러면은 음악을 만드는 과정이다. 그러면은 합이 더 맞으니까 아, 너무 재밌어서 오래 할 수 있죠. 서로한테 보완이 되니까. 근데 만약에 그런 관계가 아니다. 그러면 이거 우리 빨리 하고 나가서 커피 사 먹자. 어, 잠깐 앉아서 쉬자. 이러면서 공부가 안 돼요. 그래서 친하면 친할수록 더 좋은 점도 있는데 안 좋은 점도 있긴 하죠. 삼 번. At what time of the day or night are you at your best for reading or for writing? 어, 이거는, 네. 이 질문을 다시 바꿔서 하자면, 하루 중에 어느 시간에 여러분들 강의를 듣는 게, 이 온라인 강의를 듣는 게 가장 집중이 잘 되나요? 입니다. 나는 이 강의는, 음, 잠을 못 자는 건 뭐라 그러죠? 불면증 있는 사람한테는 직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하는 나도 너무 졸리거든요. 꼭 아침에라고 해서 안 졸리고 저녁이라고 해서 더 졸리고 이런 건 없어요. 그냥 피곤하면 그렇고 식사 후에도 그렇고 뭐 항상 뭐 하루에 아주 대부분의 시간이 졸린 시간이죠. Write your class and time for next week into the chart. Make your own study schedule. Choose study blocks that work best for you. Then compare with your partner라고 했는데 난 study plan 같은 거는 별로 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한 번도 제대로 된 적이 없어요. 엄청나게 많은 어, 횟수를 study plan 짜봤는데 되지 않아요. 심지어 아, 너무 어려운 걸 하지 말고 될 걸 해라고 해서 한쪽씩, 한 페이지가 아니라 한 페이지 한쪽씩 보는 걸 했는데도 안 돼요. 그래서 더 간단한 걸 해보자 그래서 가만히 눈 감고 삼 분 동안 하루에 한 번씩 앉아있기. 안 돼요. 안 됩니다. 그게 정말 정말 힘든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위에 뭔가를 꾸준히 자기 계획대로 하는 사람이 있다면 꼭 붙잡, 꼭 붙잡으세요. 정말 엄청난 사람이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겁니다. 꼭 붙잡고 어, 이 사람은 뭘 해도 성공할 사람이니까 꼭 붙잡고 놓아주지 말고 여러분들도 그 영향력을 꼭 받으면서 비슷한 사람으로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타임 봅니다. 어, 시간이 왜 가질 않죠?
Match the word with their definition 이라고 했어요. 단어와 의미가 나와 있습니다. Culture, 문화죠. 그 다음에 delay, 늦어지다예요. <coughs> Efficient, 효율적인 얘기예요. Essential, 어, 꼭 필요한. Flexible, 유연한. Hurry, 어, 서두르는. Interrupt, 방해하는. Nature, nature가 뭐죠? 본연의, 자연의 이란 뜻이죠. Answer 볼까요? 자, culture는 the way of life for group of people. 어, group of people이 사는 방식, 삶의 방식이래요. Delay는 뭐예요? To make something happen later than planned. 계획보다 더 늦게 해결되는 걸 얘기하죠. Efficient, working well in an organized way. 어, 일을 잘, 일이 잘 되는 거예요. 어떻게? 어, organized way. 계획적으로 잘 되는 거 얘기하죠. Essential, necessary or need. Flexible, being able to change easily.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군가와 같이 일해야 된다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지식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게 정답이야 라는 것도 필요하지만 어, 내가 알고 있는 게 정답이지만 어, 나는 더 알아볼 수는 있어. 음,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더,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해. 나는 모든 정보를 갖고 있지는 않아 라고는 flexible, 유연성이 필요하죠. Hurry, to do things more quickly than usual. Interrupt, to stop someone from speaking by saying something. Nature, all the plants, animal, rocks in the world 라고 했습니다. Complete the sentences with the words from exercise one. 에잉, 이거 말고. 자, I am sorry to drink, but do you have the time? I am sorry to interrupt. 내 방해해서 미안해요. 하지만 몇 시인지 아나요? But do you have the time? Do you have the time을 어, Can you give me some time으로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Would you give me some time? Do you have the time은 뭐예요? 너는 시간을 갖고 있니? 라는 뜻이죠. 그 시간을 갖고 있니까 시계를 알고 있니? 그러니까 몇 시인지 알고 있니예요. 근데 나한테 시간을 좀 줘 라는 의미로 얘기하고 싶다면 너는 나한테 시간을 줄 수 있는 시간이 있니? 너는 나한테 줄 시간이 있니? 라는 질문이라면 Do you have time to give me? 또는 Can you give me some time? 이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Sarah is majoring in Arabic language and 뭘까요? Language and culture가 되겠죠? 어, Arabic language와 문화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I can meet you before or after your class. I am very flexible. 나는 수업 전이나 후에 너를 만날 수 있으니까 I am very flexible. 나는 아주 유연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아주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어 라는 얘기죠. 사 번. Seoul has a very thinning subway system. It's almost never late. 어, 언제 쓸 수 있을까요? Efficient이 되겠어요. Seoul has a very efficient subway system. It's almost never late. 전철만 안 늦나요? 버스도 거의 뭐 시간 맞춰 딱딱 다니는데. I love pictures of things, especially the flower in the desert. I love pictures of nature, especially the flower in the desert. 난 자연경관에 관한 사진을 좋아해요. 특별하게 보자면 사막의 핀 꽃 같은 거를 더 좋아한다는 얘기죠. We need to think we are going to catch your flight. We need to 뭘까요? Delay. Delay인가요? 아닌데요. We need to delay. 아닌데. We need to hurry네요. Hurry. 우린 서둘러야 돼. 비행기를 잡고 싶다면, 제 시간에 비행기를 타고 싶다면 말이야. Our professor is sick, so he plans to delay the exam until tomorrow. 우리 교수님이 아파요. 그래서 어, 내일 이후로 시험을 미룬다고 했어요. Fresh water and clean air are essential for life. 깨끗한 물과 깨끗한 공기는 삶을 사는데 어, 아주 필요한 것입니다. 필수입니다. 라는 얘기죠. Before you read 봅시다.
Work with the partner. When you meet friends, do you usually arrive early or time, on time or late? 여러분들이 친구랑 약속하면 보통 빨리 가나요? 시간 맞춰 가나요? 아니면 좀 늦게 가나요? 나는 빨리 가거나 시간을 맞춰 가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더 빨리 가야지 시간을 맞출 수 있죠. 먼저 도착해 놔고 있어야 시간 안에 도착할 수 있는데 그 시간에 딱 맞춰서 가려고 그러면 어, 딱 가기가 힘들어요. 좀 더 일찍 가려고 노력해봐야 합니다. 읽기 전에 봐야 될 글이죠. Work, 아, 아 네. 보는 거 봤어요. Global Reading 봅시다. Skimmer A Matter of Time, what another good title? Matter of Time, 시간에 관하여 라는 질문에 어, 더 좋은 제목이 뭐가 있을까요? 생각해봐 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남았나 볼까요? 충분합니다. 들어봅시다, 그럼.
A matter of time.
one,
Everyone shares time, but different cultures don't see time in the same way. Even cultures that are next to each other have different ideas about time. France and Spain are neighbors, but see time very differently. Try asking the question, "How long is lunch?" to an American, a Spaniard, and a Japanese person. You will get several different answers.
Linear time.
two,
Offices and colleges in Washington, London, Ontario, Berlin, Geneva, or Copenhagen see time as a line that moves forward. Information is important, and schedules are even more important. They allow people to plan for the future. As an ad for Swiss Air says, time is everything.
three,
People from these cultures like to work on one task, then move on. Doing two things at once wastes time, and it is not efficient. As the saying goes, time is money. It is better to do one thing, do it well, and then move on to the next thing. It's sometimes not even polite to do more than one thing, such as checking email during a conference call.
Four.
In linear time, measuring is important. People focus on minutes, hours, days. They usually plan more for the short term. Because plans are essential, being late means something didn't go to plan. Being on time is very important. And people are quick to say they are sorry if they are late.
Flexible time.
Five.
Some cultures see time as more flexible. These include Italy, Greece, Brazil, Mexico, Turkey, and Middle Eastern countries such as Egypt and Saudi Arabia. Cultures who see time this way still have schedules, but don't wish to measure time. The Spanish may say mañana, tomorrow, to mean soon, for example.
Six.
People may expect others to be late. Being on time is being early. They understand that feelings and relationships are more important than time. A meeting may be longer or shorter than planned. It doesn't matter. They take their time. There is no need to look at the clock. It's better to concentrate on the work and the people, not the time.
Seven.
Flexible time cultures have no problem doing two things at once. They are happy to work on different things or to move from one project to another quickly. They expect others to interrupt them and find it's all part of the day.
Circular time.
Eight.
In circular time cultures, people don't feel they need to measure and manage every minute. Time is not something you can manage, but you can still understand how you work in time. Weather changes, holidays, night and day, they all come, go, and return. People live with nature and they cannot control it. Cultures that see time this way include many in Asia, such as Japan and Thailand, and many in Africa.
Nine.
These cultures respect time. They are usually on time or even early. A Chinese business person in Beijing, for example, may come to a meeting fifteen minutes early. This is not wasting time. Instead, it is to be polite and show respect for the other's time.
Ten.
These cultures know it takes time to build strong relationships and develop trust. It's fine to go back and think about something again. There is plenty of time. So why hurry? Time circles back. When it does, something may look the same, but the people around it are now a bit smarter.
Eleven.
In short, think of time as a train trip. In linear time cultures, people get on and off at the exact times. The route is fast and direct. In flexible time cultures, many of the people may be late, but it's okay. The train will get them there, and they might form some relationships along the way. In circular time cultures, they may get to the station a few minutes early. They leave on time and use the time to form relationships. They might even take the same trip again.
그래요. 십일까지 있었어요. 꽤 긴 본문이었죠? 네, 꽤 긴 본문이었습니다. 어, close reading을 한번 해보죠. 일 번. With the question below, scan the text, try and find the answer quickly 라고 그랬습니다. 어, answer quickly 찾아봅시다. The text talk about differing types of time in different cultures. 몇 가지의 다른 타입들에 대한 시간의 개념이 나왔죠? 맞아요. 세 가지였죠? 자, business people are likely to come to meeting fifteen minutes early. 어느 나라의 사람들이? 스페인 계통의 사람들이 아니면 중국계 계통 사람들이, Chinese 계통 사람들이 십오 분 정도 일찍 더 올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죠. 자, the word mañana is used by Spanish to mean 언제요? 내일. 그러니까 내일, 내일, 금방 금방 할게. Mañana, mañana, soon, 금방 할게 라는 얘기지만 다음으로 미루는 얘기라고 합니다.
지금은 뭐 그렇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완전히 그 국민성이라 그랬나 민족성이라 그랬나 완전히 변하지는 않아요. 그래도 약간 더 어, 미루는 게 있습니다. 근데 어느 상황에서 미루고 어느 상황에서 안 미루고는 좀 있죠. 독일 쪽으로 가면은 시간의 개념이나 약속의 개념이 조금 더, 어, 더 중요하게 느껴질 거예요. 자, linear, flexible, circular. 안 선의 개념으로 보는 것과 어, 왔다 갔다 하는 것, 그 다음에 circular, 동그란 개념으로 보는 것이라 그래요. 답을 보죠. It's not polite to take a call in a meeting. 어, 시간의 개념이 linear로 보는 사람은 과거, 현재, 미래 이런 식으로 본다는 얘기죠. 어, 미팅 중간에 전화 왔다고 전화 받으면 안 된대요. 그리고 people measure time in a small period. 십오 분 차, 십오 초 차, 뭐 이런 식으로 작은 어, 단위의 개념으로 본다는 얘기예요. Flexible하게 보는 사람들은 시간의 개념은 어떻게 본대요? People don't want to measure time. 시간 자체를 어, 재고 싶어 하지 않아요. They expect others to interrupt them. 어, 자기들이 필요하면 나한테 연락하겠지라고 생각하는 거죠. Being on time is being early. 어, 시간에 맞춰서 간다는 건 자기가 빠르다는 거예요. Circular는 뭐야? Time manages life. 시간이 나의 삶을 manage한다는 얘기예요. 어, 모르겠습니다. 왜 밖에서 그렇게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지는. 오토바이 소리인 것 같은데 어, 트로트 음악이 아주 시끄럽게 나오네요. 뭔가 매칭이 안 되는데 그래요. 자, mark the sentence below as T true, F false. Linear times cultures see schedule as essential. 답을 봅시다. <clears throat> 글씨가 너무 조그매. 자, linear times culture see schedule as essential이라고 하나요? 맞나요? 맞는 것 같은데. 네. 그 다음에 flexible times cultures meeting schedule are more important than time. 그래요. Flexible time culture에서는 미팅이나 스케줄이 more 어, 시간이란 개념보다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삼 번 linear flexible time cultures both have schedule. 맞아요. 사 번 Chinese business person might go to meeting early to show respect. 어, 중국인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은 본인의 미팅에 조금 더 일찍 간대요. 왜냐면 내가 이 미팅을 소중하게 생각한다. 내가 너를 respect한다를 보여주기 위해서죠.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오 번 When time circle back, it can go more slowly. 아니죠. It can go more quickly인가요? 이건 모르겠네요. Mention이 돼 있는가는. 그렇습니다.
자, 알람이 울렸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레슨 이가 마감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레슨 삼에서 봅시다.